미용실에 염색이나 파마하러 갔을 때 손님, 손상이 너무 심해서 클리닉도 하셔야 돼요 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? 근데 가격 듣고 후덜덜했던 기억도 물론 있으실 겁니다. 근데 오늘 만나볼 이 제품 하나면요, 미용실 클리닉 고민이 한 방에 해결됩니다. 바로 케라틴 실크 프로테인 헤어팩입니다. 네, 이 제품은요, 잦은 시술로 인해서 푸석푸석해진 머릿결을요, 정말 저렴한 가격에 집에서 간편하게 미용실 클리닉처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우선 샴푸를 한 머리에 물기를 한번 짜주시고 이렇게 펴발라준 뒤에 삼 분 방치했다가 미온수로 헹궈주시면 돼요. 자, 보세요. 삼 분 만에 반전 효과 눈으로도 보이시죠? 네, 보통 헤어팩 제품 하면 화학적으로 만들어진 유분기 때문에 이 두피 가까이에는 바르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요, 천연 프로테인이 들어있어서 두피는 물론 모발 한 올 한 올에 영양분이 가득 채워지도록 만들어져서요, 머리카락과 두피 전체에 사용하셔도 됩니다. 저렴한 가격에 집에서 간편하게 이 제품 하나면 끝입니다. 우먼스톡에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지금 서둘러서 구매하세요.